어, 대표님 지금 뭐 하세요?
어, 네. 오늘 지금 일단은 말하기 전에 여기 보이시나요? 이제 추석맞이로 나올 목이버섯이 엄청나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지금 여기 보면 입구가 없어요. 입구가. 입구가 없어가지고 지금 이거를 배지를 너무 많이 제가 생각을 못하고 걸어서 지금 옆동 폐상을 하고 다 옮기고 있습니다. 최근에 막 여섯 시 내 고향 혹시 보셨던 분들도 있어요. 거기 재배했던 데가 막바지 수확이라고 제가 많이 얘기를 했는데 지금 거기 수확을 다 끝내고 새로운 배지로 다 교체해서 엄청나게 싱싱한 지금 버섯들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고객님들이 받으시는 버섯은 아마 다 여기에서 수확한 버섯이 나갈 거예요. 생목이는 수확하자마자 바로 나가기 때문에 이건 진짜 탱글탱글해도 안 탱글탱글할 수가 없죠. 추석맞이 제가 또 이렇게 맛있는 걸 선사하기 위해서 열심히 옮기고 있습니다. 일단 한번 옮겨볼까요? 이게 생각보다 <laughs> 손가락이 무지 아파요, 이거. 이거 이렇게 이게 하나에 일 점 이 킬로그램 몇 개야? 여섯 개인가?
너무 무리하시는 거 아니세요?
아, 이 정도는 뭐 힘이 에, good! <laughs> 남는 게 남, 항상 얘기하지만 남는 게 체력밖에 없다고. 아, 아. 어, 요렇게 걸고 있어요. 지금 오늘 어, 그 외국 친구들 네 분 왔어요. 여자 한 분, 남자 세 분 왔는데 풀, 콩밭 풀도 매야 돼가지고 오늘 하는 김에 같이 한번 해보려고 일단 빨리 나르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저 몰골 괜찮아요?
네, 괜찮습니다.
그래요? 아까 <laughs> 머리를 못 감고 나왔어요. 오늘 다섯 시에 지금 방제하고 계속 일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오늘 촬영을 여덟 시에 하고 있죠, 지금. 예. 일단 한번 화이팅! <laughs> 일단 한번 옮겨보고 어, 진행 일을 좀 한번 해볼게요. 지금 버섯 피니 보면 어때요? 버섯 좋아 보여요?
너무 이쁘게 생긴 것 같아요, 버섯이.
장난 아니죠?
네.
지금 한창 또 지금 뒤에서 수확이 되고 있고 저는 열심히 이렇게 힘이나 쓰는 일 하고, 예.
네.
저는 이런 일이 적성에 맞아가지고. 아니 이거 생각보다 힘들어요. 이제 하나씩 날라야겠고요. 지금 여기 보이시면 처음에 그 배지 다 걸렸던 데를 지금 다 버리고 저기 끝에 보여요? 배지산?
지금 배지산을 만들어 놨어요. 이제 곧 있으면 이거 탈봉하고 다 톱밥으로 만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톱밥을 콩에 다시 재활용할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이게 엄청난 유기물이에요. 생각해보면 참나무 톱밥에 뭐 미강 들어갔고 거기에 균사 부숙된 거 포함하면 엄청난 거름이 될 거예요. 그래서 저걸 제가 이번에 콩밭에 사용을 해서 콩까지 해서 이렇게 순환농업이죠. 한번 해볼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거의 다 날랐으니까 이제 오늘 콩밭 마무리 풀 작업 할 거예요. 풀 뽑는 거. 자, 콩밭으로 한번 바로 이동해 볼게요. 이거 한 1시간이면 끝날 것 같고 이제는 콩밭으로 이동해서 오늘의 나머지 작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이야! 바로 다 배지 작업을 끝내고 논에 나왔습니다. 뒤에 보이시면 지금 저까지 포함해서 네 명이고 지금 버섯 다 따면 여섯, 여성분까지 올 거예요. 그래서 총 다섯 명이서 저랑 같이 할 거고, 오늘 작업할 필지는 총 일곱 필지예요. 하는 데까지 한번 해볼 건데 어... 오늘 인력 되게 비싸요. 예, 돈 많이 들어갔어요. 근데 어쩔 수 없이 혼자 하는 양은 안 되니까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이시면 이게 보여요? 넝쿨? 이 넝쿨이 감기면 콩도 쓰러지고 이게 수확량에 큰 영향을 미쳐요. 근데 이거는 약으로 죽일 수가 없고 일일이 지금 저기서 뽑고 있죠. 이거 다 일일이 뽑아야 돼요. 이 논 같은 경우에는 좀 이게 많아요. 그래서 전 이거를 오늘 다 없애버리러 왔습니다. 어저께 제가 여기 애초기 다 쳤거든요. 힘들어 죽는 줄 알았어요. 아,
그럼 이게 꼭 손으로밖에 제거할 수 없는 건가요?
맞아요. 처음에 약들을 밀 때 이렇게 그때 보여드렸죠. 이거 약으로 이렇게 미는 거. 그거 했을 때 어느 정도 잡혔어야 되는데 지금 그게 안 잡혀갖고 지금 이게 다 엉켜버렸어요. 그래서 돌아다니면서 일일이 뽑습니다. 저렇게 뽑는 거 보이죠? 저렇게 다 뽑아야 돼요. 오케이! 자, 한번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와, 콩 다 쓰러졌어, 씨.
콩이 쓰러지면 다시 이렇게 세울 수는 없는 건가요?
인건비가 안 나와요. 근데 지금 이게 쓰러진 게 보면 다 이 덩쿨 때문에 쓰러졌어요. 얘가 비가 오면 감아버리니까 힘을 못 줘요, 얘네들이. 이게 덩쿨도 덩쿨인데 이거 피. 이런 애들이 먼저 죽어버리거든요. 얘가 누우면 콩도 같이 눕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콩농사가 풀 관리가 왜 중요하냐면 넘어지는 것도 넘어지는 건데 뭐 양분도 뺏길 수도 있겠지만 얘네들이 나중에 수확을 했을 때 색이 변해버려요. 자기 풀이랑 이런 걸 안 해주면. 그래서 콩은 풀만 잘 뽑아도 성공했다고 하는 게 그 말입니다. 반 성공했다고 하는 게. 지금 여기는 안 성공했어요. 다 누웠어 진짜로. 와, 이렇게 누웠나?
여기는 제초제 작업이 그러면 제대로 안 된 거죠?
아니요, 잘 됐는데 이 얘네들이 잘 안 잡힌 것 같아요. 와, 이게, 이게 너무 심한데 여기?
지금 여기 보면은 콩잎들이 좀 갉아 먹혔는데 이런 거는 수확이랑 상관이 없나요?
있어요. 지금 이게 지금 흔히 말하면 이제 곧 있으면 노린재가 활성화 시기예요. 그 노린재 피해가 있는 거죠. 애벌레 유충. 그 방제를 지금 해야 됩니다. 오늘 아침에 새벽에 하고 왔는데 아직 여기는 안 했어요. 왜냐면 사람이 들어올 곳이라서 농약 방제하고 또 작업하면 몸에 안 좋을 것 같아서 여기는 오늘 작업 끝나고 저녁에 방제해야 됩니다.
아, 콩 꽃도 피나요?
어, 얘네한테 인산하고 가리 성분을 많이 투하를 해주면 얘네가 이제 그 꽃 핀 게 다 꼬투리로 가서 큰 알이 맺히는 거죠. 일단 보여드릴게요. 꼬투리 맺힌 거. 일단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한창 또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데 알려드리려고 뭐 하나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작은 거 하나 잘라가지고, 야, 빠밤. 와, 이거 엉켰어. 이러니까 얘네가 잘 자라겠냐고. 지금 보이시면 지금 이게 콩이에요. 이제 콩 잎인데 지금 이거 보면 가지도 별로 안 쳤고 어, 꽃도 별로 안 폈어요. 그 이유는 너무 많이 못 자랐다. 제가 순을 여기서 쳐줬어야 되는데 이 농지만 순을 안 쳐줘서 현재 이런 상황인 거고, 여기 보이시면 지금 여기 꽃 폈죠. 이 꽃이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돼요. 여기 꼬투리 지금 이게 이렇게 커져서 저희가 먹는 그 콩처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꼬투리가 많이 맺힐수록, 그리고 이 꼬투리가 튼실할수록 큰 콩, 그 다음 수확량이 많이 나오겠죠. 작년에는 진짜 이렇게 쩔었거든요, 이렇게. 근데 그때 이제 일 점 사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씩 먹었는데 올해 이 농지는 조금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다른 농지도 다음에 한번 촬영해서 보여드릴 건데 진짜 다른 농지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맺힌 데도 있어요. 어마어마하게 가지가 엄청 많아요, 곁가지가. 근데 이건 여기서 이렇게 순치기 했을 때 이렇게 잘라줬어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얘가 이렇게 멋지게 만들어줬어야 되는데 그걸 못해서 현재 아쉽습니다. 콩농사가 참 지금 이 년째 하고 있는데 손도 많이 가고 어려운 것도 있어요. 올해 기대해보는 거는 진짜 평당 어, 일 점 사 킬로그램씩을 기대를 했는데 뭐 그런 농지도 있고 안 그런 농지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열심히 하는 만큼 잘 나와야 될 텐데 아쉬움도 있습니다. 오늘 긍정농부 또 목이버섯 하고 지금 이렇게 콩 뭐 풀 깎고 뭐 논둑 자르고 뭐 별짓 다 하고 있어요. 엄청 너무 바쁘게 살고 있어서 유튜브 업로드가 좀 많이 늦었는데 또 이렇게나마 긍정농부 이렇게 열심히 아직도 어 최선을 다해서 열정을 가지고 살고 있다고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앞으로 하고 싶은 영상이 많은데 조금 어 이거 콩밭만, 이거 이, 이놈의 새끼들만, 얘네들만 잡고 제가 예, 다시 돌아올게요. 얘네들이 아 진짜 너무 힘들게 해요, 사람을. 진짜로. 콩농사 지시는 분들 알 거예요. 이 나팔꽃 어 얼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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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고 싶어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긍정농부 구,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오늘 여기까지 촬영할게요. 안녕. 예.